계속해서 박영돈 교수님의 책 성령 충만 실패한 이들을 위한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는 이 박영돈 교수님께서 놀랍게도 이 고려신학대학원의 조직신학을 가르치신 분이신데도 워치만니를 인용해서 성령 충만, 성령론에 대해서 말했다라는 게 참 놀라운 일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이 2장에 오면 제목이 실패한 이들을 위한 은혜입니다. 여기에 보면 그 41페이지에 중간에 보면 성령 충만은 모든 신자의 특권과 의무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성령 충만을 이해함에 있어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 성령 충만은 인간의 피나는 노력의 대가로 쟁취할 수 있는 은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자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라는 사실이다. 이 말은 맞습니다. 이 말은 아주 개혁신학에 합당한 거고 또 성경이 말하는 원리에 너무나 잘 맞는 겁니다. 그럼 문제는 뭐겠습니까? 이 42페이지, 그러니까 앞에 41페이지에 이 개혁신학의 이런 성령 충만에 관해서 정의를 말하고 난 다음에, 성경적인 정의를 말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어떤 논거랄까요? 거기를 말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냥 이 문장만 가져와서 말을 한 것은 과연 그것이 정당한가라는 의구심을 이렇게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뒤에 나오는 사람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찰스 피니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 찰스 피니는 세상은 성령 충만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불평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세상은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을 보기 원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야, 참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찰스 피니에 대해서 대한 자료들을 보면 요즘 뭐 인터넷이 얼마나 좋습니까? 또 뭐 인터넷이 <laughs> 아니라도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살펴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로이드 존스가 피니의 이 부흥운동에 대해 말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피니는 입술로는 성령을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성령을 모욕하고 추방하는 사람이었다. 또 로이드 존스는 찰스 피니는 알미니안주의에 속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평가했고, 박용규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가장 많은 비판을 받은 것은 그의 인간론과 부흥관이었다. 그는 칼빈과 그의 가르침을 따르는 청교도 전통의 지도자들이 수납해온 원죄와 인간의 전적 부패를 가르치지 않았다. 죄인들은 본질상 부패한 것이 아니라 의지적 결심을 하지 않아 부패한 것이라고 생각했다. 죄는 우리의 자유의지의 사용 측면에서의 인류의 이기적인 선택의 결과라고 이해했다. 우리의 의지를 바르게 사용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인간의 의지적 결단을 내리지 않는 것이 가장 문제라고 보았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래서 또 말하면서 이 찰스 피니의 이 글을 인용했는데 이게 뭐냐면, 오랫동안 교회는 부흥을 하나의 기적 혹은 신적 능력의 개입으로 생각해왔다. 목사들이 일정한 수단을 사용하여 얼마든지 부흥을 촉진시킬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은 불과 몇 년 전부터이다. 하나님께서는 부흥을 기적으로 이해하던 이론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신 것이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박영돈 교수님께서 이 책 41페이지에서 말한 중요한 주장은 뭡니까? 성령 충만은 인간의 피나는 노력의 대가로 쟁취할 수 있는 은혜가 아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의지의 어떤 결단의 선택의 그런 내용물이 아니라는 건데, 찰스 피니는 뭐라고요? 목사들이 일정한 수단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부흥을 촉진시킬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박영돈 교수님께서 성령 충만을 인간의 노력으로 안 된다 해놓고 이 찰스 피니를 인용한 것은 논리적으로 안 맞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바로 마이어입니다. F.B. 마이어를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44페이지에 이 시대의 교회는 마이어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밑에 뭐 인용구가 있는데 인용구를 읽을 의미도 없어요. 왜 그러느냐? 앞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24페이지에서 뭐라고 했냐면 고린도전서 3장 1절로 3절을 말하면서 이 사도 바울의 의도는 육적인 신자와 영적인 신자로 나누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면서 그렇게 나눈, 쉽게 말해서 이 역사, 교회사의 잘못된 오류가 바로 개직사경회고, 그런 일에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앤드류 머레이, 심슨, 마이어 이런 사람들이다 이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 한편으로는 이런 개직사경회의 이런 그 가르침을 하면 안 된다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또 마이어 그런 개직사경의 가르침을 만들었던, 가르침을 준 마이어 이런 사람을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인용을 하고 귀담아 들어야 된다. 그럼 도대체 어쩌란 말이에요.
정말 이 고려신학대학원의 조직신학을 가르쳤던 교수님으로서 이렇게 논리적 일관성이 없이 말할 수 있는가? 참 놀랄 수밖에 없어요. 앞에는 이 워치만니를 이렇게 말하고 뒤에는 개혁신학의 또 제가 말하면 반드시 개혁신학이다 이런 말이 아니라 성경적인 성령 충만을 말하고 난 다음에 찰스 피니는 이런 원죄나 이런 걸 부인했거든요. 결국 인간의 자기 의지의 문제라고 봤잖아요. 그리고 수단을 잘 활용하면 부흥을 촉진시킨다 이런 사람인데 또 이런 개직사경의 주요한 인물이었던 마이어를 도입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듯이 앞에 봤듯이 우리 잘 안다는 게 그게 뭐냐면 박영돈 교수님은 이런 참 기복신앙 이런 거 번영신학 이런 거 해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는데도 사실은 인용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쪽으로 흐름을 또 가고 참 왜 이렇게 참 이 책을 이렇게 쓰셨을까? 참 정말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왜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책을 썼는지 정말 놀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개직사경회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2의 축복론 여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이런 어떤 그 뭐랍니까 삶의 변화를 극적인 변화를 하기 위해서 이 말했듯이 누굽니까? 이 워치만니의 말한 것처럼 자아파쇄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성령의 그런 극적인 변화 이런 관점으로 가고 제2의 축복론으로 이렇게 가게 됐으니까 로이드 존스가 이런 거를 달가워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박영돈 교수님은 또 그런 사람을 가르친 사람을 또 이렇게 말을 귀담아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찰스 피니나 이 마이어나 이런 사람들이 같은 단어를 썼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성령 충만에 대한 찰스 피니가 말하는 성령 충만, 마이어가 말하는 성령 충만 이런 거는 사실은 교수님이 반대하는 거다 이거예요. 그런데 성령 충만에 대한 단어가 있다고 해서 그 단어가 있고 문장이 있다고 해서 가져와서 이런 책에 썼다, 책을 썼다. <laughs> 참 정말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참 과연 이런 내용들이 정말 이 개혁 신학적인 의미로서 볼 수 있는가. 그리고 우리 좀 안타까운 거죠. 참 이렇게 보면서 꼭 이렇게 논의를 하셔야 되는가. 정말 이는 참 고개가 까뚱까뚱해지는 거예요. 좀 더 우리가 이렇게 좀 살펴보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이런 일에 있어서 참 주의가 필요하다. 우리가 단순히 어떤 단어, 문장 이런 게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야. 그 진의가 뭐냐, 그 사람들이 얼마나 이렇게 성경에서 벗어난 주장을 했느냐, 이런 걸 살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는 이제 오늘 강의, 오늘 영상을 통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앞에는 워치만니를 인용해서 또 교수님의 주장을 정당화했다면, 지금은 또 이런 캐직사경의 한 사람, 또 찰스 피니 이런 사람들을 인용해서 성령 충만을 말하는, 참 이런 너무 참 이렇게 안타깝다. 참 이렇게 이 성령론을 가르치고 성령 충만을 가르쳤단 말인가. 참 이게 고신교단이 참 이런 참 이 성령론의 주소가 이런 것인가. 참 한번 깊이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들을 좀 생각하고 또 그냥 단순히 이 책을 읽을 것이 아니라 이런 요소들을 좀 봐야 된다는, 굳이 이런 책 뭐 살 필요가 있겠어요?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거죠. 다만 우리가 생각할 때 성령 충만에 대한 또 성령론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을 볼 때 좀 더 이런 올바른 이런 성령론을 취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균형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이런 개혁신학적인 측면에서 다루지 않으면 또 가르치는 사람의 또 이런 성향에 따라서 수많은 사람이 영향을 입으니까 좀 더 우리가 좀 진지해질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우리 계속 살펴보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제가 이 지금 44페이지 깠는데 44페이지까지 본 이 결론은 뭐냐라고 하면 박영돈 교수님의 이런 성령론이 과연 이 개혁신학을 표방하는 이 고신의 이 참 성령론과 같다고 할 수 있는가? 저는 좀 많은 의구심이 듭니다. 많은 의구심이 들고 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런 가르침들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좀 제 자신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